퇴근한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 또 집에 오라 난리셔?
어, 나 이제 들어가 봐야겠다.
나도 이런 말 하는 건 좀 조심스러운데 어머님 그냥 요양원에 맡기는 건 어때?
뭐? 야, 너희 부모님 아니라고 말을 너무 쉽게 하는 거 아니야? 사랑하는 우리 엄마를 그런 곳에 어떻게 보내?
오히려 전문 지식 없는 사람들이 돌보는 것보단 베테랑 요양사들이 전문적으로 케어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으니 하는 소리지.
그런데 뭐 공짜냐? 다 돈이잖아.
대신에 자유를 얻잖아. 언제까진 낮엔 프리랜서인 누나가 어머님 돌보고 저녁엔 자기가 퇴근하자마자 집에 들어가서 어머님 모시고 그럴 건데 우리만 해도 봐. 가뜩이나 만나는 날도 적은데 만나도 꼴랑 한두 시간 볼까 말까잖아.
그래도 자식으로서 요양원 보내는 건 좀 아니지.
그러지 말고 누나랑 한번 날 잡고 잘 얘기해봐.
아, 싫다니까?
자, 자기야 어디가? 여보세요?
우리 막내가 지금 엄마랑 산책을 나가는데 폰을 두고 가서 내가 대신 받았네요. 난 우리 막둥이 누나 되는 사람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여자친구인 이서진이라고 합니다.
여친이라고요? 우리 막내한테 얘기 많이 들었는데 지금 만난 지 한 이 년 넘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그럼 갑작스러운 질문이지만 서진 씨 내 동생하고 결혼 생각도 있나?
네? 뭐 얘기 나눠본 적은 없지만 정년기 얘기도 하니까 없지는 않죠?
오호, 그럼 조만간 밥 먹으러 한번 와요. 내가 음식 하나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
아, 네.
그럼 우리 막둥이 들어오면 연락 왔다고 전해줄게요.
감사합니다. 뭐?
우리 결혼하자고. 벌써 만난 지도 이 년이 넘었잖아.
설마 이거 프로포즈야?
응.
내가 쿵을 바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자친구 집에서 말뿐인 프로포즈는 좀 아니지 않아?
근데 우리가 뭐 원투데이 본 사이도 아니고 말뿐인 프로포즈라도 진심만 전달되면 됐지.
만난 기간과 상관없이 첫 스타트인 프로포즈 그래도 중요하지.
그래?
근데 넌 나랑 왜 결혼하고 싶은데?
어? 그야 우리가 자주 보지도 못하고 기껏 만나도 짧게 보니 너나 나나 아쉬웠잖아.
그래서?
그럼 결혼하고 자기가 우리 집 들어와 살면 맨날 볼 수 있으니 서로 윈윈하냐?
지금 나더러 너희 집에 들어와 살라고? 그럼 어머님은?
당연히 우리가 모셔야지. 자기네 회산 재택근무가 많으니까 자기가 집에서 우리 엄마 모시고 내가 퇴근하면 그땐 같이 모시면 된다. 그럼 우리 누나도 번거롭게 엄마 안 모셔도 되니 좋잖아. 게다가 자기랑 퇴근 후부터 쭉 같이 있을 수도 있고.
잠깐만, 내가 어머님을 어떻게 모셔?
뭐? 못 모실 건 또 뭔데?
건강한 시부모님도 모시고 살기도 힘든 판국에 현실적으로 치매이신 어머님을 내가 어떻게 모시고 살아?
처음엔 좀 힘들 수 있는데 인간은 적응에 능한 동물이라 하다 보면 또 할만하다. 하하.
넌 가족이니까 그렇겠지. 난 못해.
그럼 너 나랑 결혼 안 하겠단 거야?
그럼 넌 너희 어머님 모시게 하려고 나랑 결혼하려는 거야? 너랑 너희 누나 편해지려고?
아니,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해. 지금 우리가 자주 못 보니까 결혼하면 매일 볼 수 있으니 그런 거지.
그럼 따로 살면 되잖아.
나도 그러고 싶은데 그럼 엄마는 누가 돌봐?
글쎄다.
내가 봤을 땐 이 결혼은 결혼을 빙자한 너희 어머니 간병인이 필요한 걸로 보이는데? 요양원은 보내기 싫고 너희 남매들도 점점 지쳐가니 너희 대신 돌봐줄 간병인이 필요한 거잖아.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래? 그럼 어머님 요양원에 보내든가 누나분이 케어한다고 하면 다시 얘기해.
야, 우리 누나도 시집은 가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누나 벌써 사십 대다, 사십 대.
그게 왜 그러겠냐? 너나 너희 누나나 똑같은 마인드를 갖고 있어서 지금과 결혼을 못한 거잖아.
아, 아니거든.
어찌됐건 난 너랑 결혼 안 해. 아니 못해!
아, 그런 게 어딨어. 넌 우리 엄마 모시는 게 그렇게 싫어? 우리 엄마 때문에 나랑 결혼을 안 하겠다는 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
솔직히 말하면 사랑 하나만 보고 지금껏 만난 거지. 너가 뭐 따로 봐줄 건덕지나 있긴 하니? 근데 오늘부로 그 사랑도 팍 식어버렸고 아예 오늘 쪽 내자.
쪽내자니? 그럼 나랑 헤어지겠단 소리야?
어, 너같이 양심 없는 집구석이랑은 절대 연 못 맺겠거든.
허, 이거 지금 실화임? 프로포즈한 당일에 차 있는 거 실화냐고?
이딴 게 무슨 프로포즈야. 됐고 내 집에서 나가.
자, 잠깐! 네 생각 잘 알았으니까 일단 진정하고 처음부터 다시 얘기해보자. 응?
아, 꺼지면 안 들려?
으아!
여보세요?
나다.
네?
우리 막둥이 누나라고?
아, 네. 근데 제 번호는 어떻게 알고 연락하셨어요?
지금 그게 중요해? 네가 어제 우리 막둥이 프로포즈 걷어찼다며? 아니, 프로포즈 한 날 걷어차는 게 대체 무슨 경우야?
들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내용이 너무 기가 차서요.
기가 찰 게 뭐가 있는데? 당연히 사랑하면 그 정도는 포용해줘야지. 너 그럼 여태껏 그딴 거짓 사랑으로 우리 막둥이의 소중한 인연을 앗아간 거냐? 아니 뭐 이런 년이 다 있어?
말하는 꼬라지 보니까 헤어지길 잘했네요. 그리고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을 시작부터 고생시킬 생각만 하는 건 무슨 이기적인 생각이죠? 그쪽 같으면 결혼 상대가 어머니 모시게 할 목적으로 결혼하자는데 쌍수 들고 결혼할 수 있겠냐고요.
안 뭐가?
거봐요. 대답 못하겠죠? 그니까 남한테 센터링 하지 말고 본인 부모님 수발은 본인들이 직접 하세요. 하긴 그러니 마흔 살 넘어서까지 결혼을 못했지.
야?
그럼 끊을게요. 그리고 덤으로 차단도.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이씨, 며느리한테 엄마 맡기고 이제 좀 편해지나 했더니 내 인생 라잔도네.